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AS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요즘에는 제가 고가의 차량들만 소개시켜 드리다 보니까 댓글에 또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대표님은 고가의 차량만 하시나 보죠? 대부분 우리 그 소비자층은 저가 차량들을 많이 찾으실 텐데 저가 차량도 소개시켜 주세요. 이렇게 또 댓글이 달려 있어서 오늘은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준대형 세단 800만원 이하의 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해서 오늘은 그랜저 HG 2011년도에 생산이 된 차량, 이 그랜저 HG도 정말 획기적이었고 인기가 많았었죠. 그래서 오늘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차량이 보니까 2011년도에 생산이 돼서 지금 한 13년 정도 경과가 됐죠. 이 차량들의 정상 키로수가 1년에 2만 키로씩 계산했을 때 한 26만 정도가 정상 키로수입니다. 연식이 워낙 오래됐기 때문에 이 정도 키로수가 정상 키로수지만 항상 제가 말씀해 드리죠. 연식 대비 키로수 적은 차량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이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오늘 기준은 12만 키로 이하로 제가 특정을 해봤고요. 그리고 800만원 이하대로 6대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차량은 저렴한 차 특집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들의 특징은 1인 신조 차량도 있었고요. 용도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그리고 신차가 대비 82%나 감가된 차량도 있었어요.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 야, 저렴한 차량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꿀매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랜저 HG 차량 뭐 현재 타고 다니시거나 이 차량에 관심 있는 분들이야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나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 HG는 중대형 세단인 그랜저 시리즈의 5세대 모델입니다. 2007년부터 개발하여 3년 6개월 동안 4,500억 원을 투입하여 11년에 정식 출시하였는데, 특이한 점은 정식 출시 3개월 전에 드라마를 통해서 디자인 및 기능들을 전부 선공개하여 이목을 끌었었죠. 차체 크기의 변화폭은 그랜저 GN7, The All New 그랜저가 나오기 전까지 그랜저의 역대 세대 교체 중 가장 큰 편이었는데 TG보다 전장이 25mm가 길어지고 휠베이스가 무려 65mm가 길어진 2845mm가 됐는데 이는 에쿠스 1세대 2840mm보다 긴 편입니다. 그리고 안전 측면에서도 큰 발전을 이뤄냈죠. 9개의 에어백이 적용된 것을 비롯해 저탄성 헤드레스트 적용 및 시트백 구조 최적화를 통해 상해를 최소화시켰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11년 국토해양부에서 선정한 올해의 안전한 차의 이름을 올리기도 한 차량입니다. 그럼 딜러 전산을 통해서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랑 그대로 100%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랜저 HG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수원의 그랜저 HG 이 차량이 총 몇 대가 있는지부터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많이 팔렸기 때문에 어마무시하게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2011년도에 생산이 되었죠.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보이시죠? 572대나 있어요. 야, 세월이 지났음에도 이 정도면은 어마무시하게 많이 남은 겁니다. 13년 정도 경과가 된 차량이에요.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정말 나는 묻지도 따지지 않고 우리 수원에서 나와 있는 그랜저 HG 사고, 색상, 키로수, 옵션 나는 단 하나도 안 따지겠어. 이런 분을 위해서 우리 수원에 나와 있는 그랜저 HG 최고 싼 차량 한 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년식 10만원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뭐 계약금이 걸렸거나 상품화 작업 중인 차량일 겁니다. 보이시죠? 다음 차량 350만원짜리 키로수 보이시죠? 나는 키로수도 안 따지겠다 이런 분한테는 이 차량이 딱입니다. 350만원. 요거 한번 볼까요? 간략하게. 그랜저 HG 2.4 럭셔리 트림 센터에서 관리가 되어 있네요. 오, 13년이 지났는데도 센터에서 관리가 되어 있던 차량입니다. 컨디션 최고라고 적어놨고요. 스치면 계약. 그만큼 이 차량이 자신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 준비한 금액 350만원. 11년식이고 키로수 22만 7천. 지금 13년 정도 지났으니까 중고차에서는 1년에 2만 킬로씩 26만 킬로대가 정상 키로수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 짧은 거예요. 키로수만 보면은 굉장히 많은 것 같긴 해요. 이 차량은 20만 킬로가 넘었기 때문에 성능 보증은 아쉽게도 안 됩니다. 하지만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를 믿고 구매하시면 성능 기록 보상이 안 되는 분 플러스 소모품까지 제가 추가 비용 단 1원도 안 받고 최대한 모든 AS 다 해드리고 있다는 점, 이 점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이시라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성능 볼까요? 성능? 22만 7천이고요. 용도 이력 없죠? 아, 아쉽네요. 요거 뭐 외판이긴 하지만요. 교환은 어쨌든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사고가 났던 것 같아요. 외판 쪽에 쭉 긁었던 것 같아요. 조수석 쪽에는 다 교환이 돼 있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돼 있고요. 다행히도 프레임 쪽에 뼈대 쪽에는 데미지 없어요. 운전석 문 교환 있고요. 야, 13년이 지났는데 뭐 이 정도면 큰 사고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특히나 뼈대 쪽에 데미지 없으면, 요 앞쪽 있죠? 앞쪽에 요쪽에 데미지 없으면 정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에요. 무엇보다도 금액이 싼데 보이시죠? 350만원. 350만원인데 이것저것 따지고 하면은 당연히 제가 골라드린 차량 있죠? 800만 이하대. 그죠? 요 정도 대 금액대가 괜찮은 차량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초반에 말씀해드렸죠? 저한테 구매하시면 제가 추가 비용 안 받고 웬만한 AS 다 해드리고 있는데 뭐가 걱정이십니까? 당연히 이 사고 때문에 운행엔 지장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야, 요거 오게티네. 요거 오게티. 미세누유가 다 있네요. 그죠? 실린더 커버, 헤드, 블록 미세누유 있다는 점, 이 부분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머지는 미세누유 없어요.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고요. 광선재 잘 나와있고 찌그러진 부분도 볼 수가 없죠. 타이어 tread도 한 70% 정도. 실내 컨디션도 키로수 대비해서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름 컨디션 괜찮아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없고요. 열선 시트 양쪽에 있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그쵸? 잘 나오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엔진룸 상태 깔끔하고 타이어 tread도 한 60에서 70%.
휠 기스 요거 살짝 보이네요. 요거 끝부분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따지겠다 이런 분한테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간혹 댓글에 왜 이런 차량만 소개시켜 주냐 이런 분들 계셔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따지는 분에 한해서 요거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11년식 350만원. 요 차량이 지금 저렴한 이유는 일단 키로수도 솔직히는 연식 대비 짧은 겁니다. 그래도 어쨌든 키로수가 있다. 그거 말고는 흠잡을 데는 없는 것 같아요. 11년 지났고 22만 7천 킬로 탔는데 외관 컨디션 보세요. 좋잖아요. 그죠? 웬만한 경차 살 금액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유지비를 비교 안 하신다면 저는 그랜저 HG를 택할 것 같습니다. 승차감 당연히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나겠죠, 경차보다는. 차 컨디션은 보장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골라놓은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 800만원 이하대. 저는 그러면 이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12만 키로 아래로 볼 거예요. 그죠? 어마무시하게 짧죠? 절반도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검색해보니까 192대가 나오죠. 그죠? 이 중에서도 괜찮은 차량 한 대, 두 대, 세 대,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까요? 네 대, 다섯 대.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 이 차량들 제가 한 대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11년도에 이 차량 신차가가 약 3,600만원 하던 차량이었어요. 야, 11년도에 3,600만원이면 어마무시하게 비쌌죠. 그죠? 현재 신차가 대비 81%나 감가가 돼 있어요. 현대 그랜저 HG 3.0 프라임 무사고고요. 짧은 키로수, 연식 대비 키로 짧은 차량이에요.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되어 있네요. 오늘 준비한 금액 670만원. 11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 12년 1월 13일. 키로수 10만 9천 킬로. 연식 대비 짧죠? 성능 기록 볼까요? 10만 9천 킬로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보이시죠? 와, 정말 아쉬운 휀다 단순 교환, 그 외에는 교환 전혀 없습니다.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없어요. 미세누 보이시죠? 한 방울도 새지 않잖아요. 그죠? 요런 차량들 구매해 가셔야 나중에 뒤탈이 없는 겁니다. 혹시 뒤탈이 있다고 하더라도 제가 추가 비용 안 받고 AS 해드리는데 뭐가 걱정이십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광상태 보세요. 정말 상품화 작업 깨끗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 찌그러져 있는 부분 볼 수가 없고요. 깔끔하죠? 디자인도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실내 컨디션도 너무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가죽 컨디션 너무 좋죠? 2열도 마찬가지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죠. 크루즈 기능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무래도 사용 흔적은 있어요. 핸들에. 요거 참고해 주시고, 여기도 보신 바와 같이 흔적들 보입니다. 요거 거슬리시면 복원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핸들 커버 씌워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고 있는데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키로수 실키로수입니다. 10만 9천 킬로 달리고 있고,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깔끔하죠? 가죽도 보세요. 찢어진 거 볼 수가 없어요. 이 정도 가죽이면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겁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센터 fascia 깔끔하잖아요. 그렇죠? 양쪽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전동 시트 있고요. 2열 쪽에도 열선 시트 추가로 들어가 있네요. DIS 기능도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 엔진 상태도 깔끔하네요. 타이어 많이 남아있는데요. 한 70%, 80% 정도 돼 보이고 휠 기스도 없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일단 뭐 금액적으로 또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현재 신차가 대비 약 2,900만원이나 감가가 돼 있다. 프로로 81% 떨어졌습니다. 연식이 11년식이에요. 13년 정도 됐는데 외관 컨디션 보세요. 정말 깔끔하죠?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잖아요. 그죠?
HG가 정말 이 중대형 세단답지 않게, 그것도 옛날 차량답지 않게 정말 승차감 좋습니다. 오늘 판매 가격 670만원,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부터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약 3,600만원 하던 차량이었네요. 현재 신차가 대비 81%, 금액으로 보니까 2,900만원 정도 감가가 된 차량. 그랜저 HG 3.0 프라임 690만원, 상당히 저렴하죠. 11년식이고 키로수 보세요. 68,000km. 요거 100% 실키로수입니다. 만약에 저한테 구매하시고 몇 년 있다가 뭐야 이거 키로수 꺾였는데? 그러시면 가지고 오십시오. 그러면 제가 판매한 금액 그대로 100% 환불 조치해드리겠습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 68,000km 실키로수예요. 용도 이력도 없고요. 본넷 단순 교환 외에는 교환 없습니다. 특히나 뼈대 쪽에 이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당연히 운행에 전혀 지장이 없고요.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거. 야, 외관 컬러 색상이 특이한데요? 은색도 아니고 갈색도 아니고 회색 계열, 회색 이런 색상들도 가끔 길거리에 보시면 보입니다. 광 상태 잘 나와 있고요. 그죠? 깨끗하죠. 테일 램프 보세요. 디자인도 아직까지 꿀리지 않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계기판에 보시면은 각종 체크불 없죠? 깔끔하죠. 실키로수 68,000km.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깔끔하고요. 양쪽으로 운전석 조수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죠. 2열 열선 시트도 있고 트렁크도 깔끔하고요. 2열 가죽 상태도 매우 좋죠. 내비게이션 어우 너무 잘 나오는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탑재되어 있는 차량 깔끔하죠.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살아있고요. 이 차량의 장점, 일단 뭐 제가 봤을 때는 연식 대비 키로수인 것 같습니다. 68,000km 실키로수입니다. 그리고 외관 컨디션 나무랄 데 없죠. 실내 컨디션도 정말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워낙 짧기 때문에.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81%나 감가된 차량이에요. 오늘 준비한 금액 690만원, 아주 저렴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는 약 3,400만원 정도 하던 차량이었고요. 현재 신차가 대비 79%나 감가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금액으로 보니까 약 2,700만원 정도 떨어진 상황. 그랜저 HG 3.0 프라임 무사고고요. 내비게이션, 앞좌석 통풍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실내 청결 이렇게 써놨네요. 오늘 판매 가격 정말 저렴하죠. 699만원. 12년식이고요. 키로수 11만 4천 킬로. 연식 대비 짧은 겁니다. 이거 아까 차량이 너무 짧아서 그렇지. 성능 기록 보실게요. 11만 4천 킬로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죠. 그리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는 블랙입니다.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이죠? 실내 컨디션 보세요. 야, 이 차량이 어떻게 11년이 지났는지 저는 믿기지가 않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죠? 색바람도 안 보이고 운전석 가죽 시트 깔끔하죠? 그쵸? 2열도 마찬가지고요. 핸들 보셔도 보세요. 깔끔하잖아요. 그죠? 크루즈 기능 있고 핸들 열선 있고요. 계기판 보셔도 각종 체크불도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전동 시트도 있고요. 전동식 백미러도 있고요. 암레스트 보시면은 열선 시트까지 뒤쪽에 탑재가 되어 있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휠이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휠 보셔도 기스 없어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죠? 80% 이상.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외관 컨디션 너무 좋고요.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고 저는 휠이 무엇보다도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약 2,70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699만원, 정말 저렴하죠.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중고차는 말 그대로 중고차이기 때문에 탈도 많고 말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좋겠어요. 왜냐? 다른 곳에 가셔서 중고차를 구매하셨는데 이 차량에 문제가 있어, 하자가 있어. 이 부분 때문에 저한테 도움을 정말 많이 요청하십니다. 판매를 알선 딜러가 안 해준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저한테 구매하시면 이 안 되는 부분 플러스 소모품까지 제가 추가 비용 단 1원도 안 받고 최대한 모든 AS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만 믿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약 3,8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82% 감가가 되어 있고요. 금액을 보니까 약 3,100만원 정도가 감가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 먼저 들어가 있는데 추가 옵션 120만원씩 들어가 있어요. intelligent DMB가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 7인치. 요게 120만원입니다. 요거는 이따가 실내 설명할 때 말씀해 드릴게요. 그랜저HG 300 노블이고요. 700만원입니다. 저렴하죠? 11년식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 짧습니다. 10만 9천 킬로. 성능 볼까요? 10만 9천 킬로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죠? 그리고 미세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연식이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미세누유가 없는 겁니다. 그만큼 차량 관리 잘 돼 있다는 얘기예요. 외관 컬러는 회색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관리 상태 좋아요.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죠? 가죽 시트 보세요. 깔끔하고 2열도 마찬가지죠. 이쪽에 사용감 좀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핸들 열선 있고요. 크루즈 기능 있고 계기판에 보셔도 각종 체크불도 없습니다. 깔끔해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고 가죽 시트 나쁘지 않죠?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도 있고 뒤쪽에 sunshade도 있네요. 전동 커튼. 요게 추가 옵션입니다. 요거 intelligent DMB 내비게이션 7인치. 요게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거예요. DMB 요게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뒤쪽에 armrest 보시면 양쪽으로 열선 시트 있고요. 엔진룸 상태 깔끔하고 타이어는 80% 이상이죠, 그죠? 그리고 휠 보시면 끝쪽에 살짝 살짝 기스 있습니다. 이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의 장점 말씀해 드리면 일단 뭐 제가 봤을 때는 외관 컨디션 상당히 잘 돼 있다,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실내 컨디션도 나쁘지 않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너무 짧다는 게 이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신차가 대비 82%나 감가가 돼 있어요. 금액으로 3,100만원입니다. 약 3,100만원. 어마무시하게 감가돼 있죠. 오늘 준비한 금액 경차보다 싼 금액 700만원입니다. 700만원. 이 차량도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알려주세요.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 이 차량의 신차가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신차가 약 3,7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80% 감가가 돼 있고요. 금액으로 보니까 약 3천만원이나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랜저HG 3.0 프라임. 완전 무사고고요. 누유도 없고요. 차량 상태 최상, 키 2개까지 확보가 돼 있네요. 오늘 준비한 금액 720만원. 연식 11년식 키로수 보세요. 88,000km. 실키로수입니다. 성능으로 볼까요? 88,000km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죠? 그죠? 좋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실내 가죽 컨디션 보세요. 운전석 깔끔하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거예요. 2열도 마찬가지고요. 핸들 열선 있고요. 핸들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컨디션 괜찮습니다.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없고 보이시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너무 깔끔하죠? 이 차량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총 비용이 225만원씩 들어가 있네요.
8인치 프리미엄 와이드 내비게이션. 오, 이게 8인치입니다. 디멘션 하이엔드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네요. 이 비용이 225만원입니다. 총 비용이, 추가 비용 225만원이면 이 당시 2011년도에는 상당히 비쌌던 금액이에요. 내비게이션 8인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추가 옵션 양쪽으로 운전석 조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2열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 two 채널입니다. 블랙박스. 엔진룸 상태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7, 80% 이상, 휠 컨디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가장 많이 선호하는 검정색 바디 가지고 있고요. 외관 컨디션 너무 좋죠. 깨끗하고요. 실내 컨디션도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없어 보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고요. 이 차량 오늘 720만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해드리지만 저한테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성능기록부상에 안되는 부분 플러스 소모품까지 제가 추가 비용 단 1원도 안 받고 최대한 모든 AS 다 해드릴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